저는 프로포즈를 거절하겠습니다.
어머.
당신의 어떠한 진정성과 진심을 느끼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.
아쉽지만 남자 이십삼 번 안재관님과 여자 사 번 김재나님은 프로포즈에 실패했습니다.
아.
분위기가 갑자기 얼어붙었어요.
안전도 저희가 봤을 때도 이제 두 분이 함께하는 그림을 못 봤거든요, 많이.
봤어요.
예.
울었어?
음.
울었어? 놀랬지 너. 근데
그냥 속상해서.
나 너무 깜짝 놀랐어.
나는 그냥 뭔가 잘 모르겠어. 그냥.
근데 너도 어느 정도는 염두는 했었잖아.
어, 그치, 그치.
어.
현, <laughs> 현실적으로? 나 도쿄를 계속 가야 되나?
근데 우리 웃겨.
응.
제일 친하게 지냈던 두, 두 사람 <laughs> 처량하게 여기.
왜 처량해? 왜 처량해? 괜찮아.
거절하고 둘이 여기 앉아있는 이 모습이 왜 이렇게 웃기니?
우리만 안 된 건가?
어.
다 된 거야?
어. 너랑 나만 안 됐어, <laughs> 지금. 짝 찾으러 간절히 나온 여자 둘이서.
슬프네. 이게 왠지 알아? 너무 간절해서 그래.
짜증나, 지금.
갑자기 슬프네.